안녕하세요, 헤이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버버리뷰티 제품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피부 광을 살려주면서 심플하고 우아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어요. 그럼 제가 활용한 버버리뷰티 제품 소개하면서 함께 메이크업 해볼까요? 오늘 메이크업은 예쁜 광이 도는 피부 표현이 포인트, fresh glow 베이스로 광채 피부의 바탕을 만들어줍니다. 브러쉬로 얇게 펴발라주었는데 산뜻한 사용감으로 덧발라도 뭉침없이 광채가 레이어링 되어서 좋았어요. 광채를 더해주고 싶은 부분에 손가락으로 한 번 더 톡톡 얹어주며 마무리할게요. 이어서 얼티밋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방금 전 사용한 글로우 베이스와 궁합이 너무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얇게 발리면서 고급스러운 광채 피부 표현을 도와주더라고요. 강력한 커버력은 아니지만 적당히 피부를 보정해주고 내추럴한 무드를 살려줘요. 광채 표현을 더욱 살릴 수 있도록 브러쉬로 얇게 펴발라줬습니다. 에센셜 글로우 팔레트로 오늘 메이크업의 색조를 완성해줄 거예요. 먼저 핑크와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섞어 눈가에 은은한 컬러감을 더해줍니다. 색조가 강조되는 메이크업은 아니지만 은은한 펄감과 감도는 핑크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페어 브라운 컬러로 눈가에 음영을 더하듯 자연스러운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살짝 촉촉하게 쫀득한 제형이라 아이라인 대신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았어요. 섀도우 컬러감을 한 번 더 잡아주면서 하이라이트를 더해줄게요. 너무 하얗게 올라가지 않도록 톡톡 광채를 더해줍니다. 눈두덩이 중앙과 앞머리에 하이라이트를 더해줄게요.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부드러운 텐션감이 있는 어플리케이터라 자연스러운 아이래쉬 컬링을 도와주더라고요. 어플리케이터가 끝쪽 속눈썹까지 놓치지 않고 끌어올려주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underlash까지 한 올 한 올 자연스러운 연출을 해줄게요. 블러셔를 생략할까 했지만 은은한 생기를 더해주고 싶어서 두 컬러를 섞어 볼에 얹어줄게요. 광채는 더욱 살려주고 생기까지 올라오니 청초한 느낌이 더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메이크업은 광채가 포인트! 볼록하게 올라오는 부분에 차르르한 하이라이트를 더해주며 더욱 촉촉한 느낌으로 완성! 강렬한 레드 컬러의 립스틱을 사용할 건데요. 얇게 펴발라주면 살짝 핑크빛이 도는 레드 컬러더라고요. 과하지 않도록 톡톡 두들겨 발라주고 자연스럽게 컬러를 펼쳐줬어요.
이제 얼굴에 윤곽을 잡아주며 메이크업을 마무리해볼까요? 보기엔 약간 무시무시해 보이는 컬러지만 블렌딩이 굉장히 잘 되는 제형이라서 손등에 덜어 양 조절을 해준 뒤 얼굴의 음영을 잡아줄게요. 얼굴에 테두리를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터치하여 블렌딩 해주니까 확실히 윤곽이 살죠? 파운데이션이 묻어있는 브러쉬로 정리해주며 메이크업 마무리해볼게요. 저는 아까 사용한 하이라이터 컬러로 쇄골에도 하이라이트를 더해줬답니다. 이렇게 쇄골에도 포인트를 더해주니까 오늘 룩의 완성도가 더욱 높아진 기분이에요. 오늘 이렇게 버버리뷰티 제품과 함께 피부에 고급스러운 광을 연출해주고 깔끔한 헤어스타일까지 해주니까 배우분들이 화보를 촬영하실 때 이런 무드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닌가요? <laughs> 제가 오늘 소개한 버버리뷰티 제품들은 신라면세점 티핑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4월 19일에서 25일까지 신라면세점 티핑에서 버버리뷰티 브랜드 위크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오늘 제가 사용한 제품들 관심 있으시다면 이 기간 꼭 놓치지 마세요. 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기입해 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와 헤이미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Have a beautiful day. 안녕!